안녕하세요. 2020 코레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NCS 강의를 맡은 정승현입니다. 이번 강의는 OT 강의가 되겠고요. 코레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그 다음에 우리 교재 구성이라든지 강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좀 독특하게, 뭐 독특한 것은 아니고 좀 바뀐 내용이 있죠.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일단은 그 필기시험에서 직무 수행 능력 평가 전공 시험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이 이번부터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코레일을 기존에 준비하셨던 수험생 여러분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감안하셔서 전공 시험도 준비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25문제, 25문제 총 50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년과 마찬가지로 영역 자체는 같습니다. 그래서 NCS 같은 경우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능력 이렇게 세 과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채용 직렬별, 사무 영업, 그 다음에 운전, 차량, 토목, 건축, 전기통신 이렇게 돼 있어서 해당 직렬별로 전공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5문제, 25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는 전공도 잘해야지 코레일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이다 보니까 해당 교재에서도 전공과 관련된 문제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도 한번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부분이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에요. 크게 달라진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그 부분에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책의 구성이라든지 강의 구성 어떻게 되는지 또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일단은 우리 교재에서는 기출문제, 그죠? 그 다음에 공기업 기출복원 문제 등이 있습니다. 이 공기업 기출복원 문제 같은 경우는 코레일 문제는 아닙니다. 그죠? 코레일 문제는 아니지만 타 기업에서 어떤 문제가 나왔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코레일만 보는 수험생 여러분들은 보통 어떤 편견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런 문제는 안 나올 거야. 저런 문제는 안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타 기업에서 나왔던 문제를 보면서 아, 내가 이것은 잘 몰랐던 유형인데 이제 알게 됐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레일이 매년 똑같은 유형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준비하기 위해서는 타 기업에서의 공기업 기출 문제 또는 복원 문제도 좀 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코레일 최신 기출문제, 기출문제입니다. 실제로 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를 보면서 경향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제가 앞서서는 코레일에서는 이런 문제는 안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코레일만 어떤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 색깔을 좀 볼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기출문제를 반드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어서 나오는 내용이 또 뭐가 있냐면 모의고사 문제가 있습니다. 이 모의고사 문제 같은 경우는 기출을 기반으로 한 문제가 되겠고요.
난이도가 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좀 다양한 유형의, 다양한 난이도의 유형들로 구성을 좀 했으니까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같이 풀어보면서 점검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레일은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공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고요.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